자, 70페이지 40번. 방금 한 거를 이제 요약해서 다시 보여줄게. 이 B2 대 2C가 3대 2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3K, 2K입니다. 그래서 요만큼의 전체가 나와 있다면 이 문제는 이미 끝난 거야. 근데 이 밑에가 넓이가 없어 아예. 맞죠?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연장선이 하나 필요한 겁니다. 연장선, 보조선이 하나 필요한 겁니다. 보조선을 요렇게 하나 그었어. 그은 이유는 문제를 다시 읽어봤더니 여기 넓이가 50이라는 힌트를 줬더라고. 그럼 저걸 아마 쓸 거야. 그지? 그래서 그걸 어디 쓸까 봤더니 3K, 2K가 있는 요런 까만색 삼각형을 하나 조립한 거죠. 됐죠? 그럼 이 상태에서 왼쪽과 오른쪽을 이제 우리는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왜? 요 까만색 삼각형이 25기 때문에.
네.
되겠지? 그래서 왼쪽 삼각형을 구하면은 25 곱하기 5분의 3이 될 것이고 오른쪽 삼각형을 구하면 25 곱하기 5분의 2가 될 겁니다. 여기까지 따라왔어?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요거. 그래서 요만큼이 넓이가 10이다. 따라왔죠?
네.
된 거지?
네.
요 넓이가 지금 요만큼이 지금 10인 거야.
10.
그래서 따라왔죠?
네. 네.
근데 이 넓이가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요 넓이랑 같아서 답이 10인 겁니다. 여기까지 됐죠?
네.
근데 그 이유가 요 까만색이랑 요 까만색이랑 넓이가 같은데 거기서 요만큼만 싹싹싹 도려낸 거니까 두 개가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. 이해되겠죠?
네.
그래서 답은 10이 되는 거야.
아.